성경 66권 달달 외고 천독 만독을 해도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 다 헛일이야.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드리고 나가서 교회 가서 한 말씀이라도 내가 깨달아지면 그게 축복이에요. 할렐루야. 이제 뭐 출애굽기 레위기를 지나고 이제 민수기에 들어가면서 나는 내가 구학문을 했어. 구학문을 했는데 뭐 처음에 가면 뭐 천자를 배우고 뭐 추구를 배우고 뭐 사자소학 당업 무슨 동명선심 맹신보감 그 다음에 맹자 주약 이렇게 가는데 내가 맹신보감을 할 때는 이거 달통했어. 그냥 처음부터서 개성편부터서 마지막까지 머리에 다 외워서 선생 앞에서 무릎 꿇고 바쳤다고. 근데 지금 이 성경 말씀을 지금은 이 성경이 통째로 머리에 들어와 있어요. 자, 들어보세요. 창세기 1장에서 11장까지는 인류 시조와의 언약, 아담 인류 시조와의 언약, 두 번째 노아 인류 시조와의 언약이에요. 그 다음에 창세기 12장부터서 36장까지는 선민 열조와의 언약, 선민 열조. 그러니까 그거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래서 모세가 후에 태어나서 기도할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면서 기도했어요. 자, 이게 언약이에요. 여기까지. 이렇게 언약한 이 말씀이 37장부터서 민수기 30장까지 내용이 뭐냐 하니까 그 언약이 성취되는데 첫 번째 언약, 자손 언약 성취. 그 자손이 애굽으로 가서 400년이라는 긴 세월, 그 세월 노예 생활하면서도 줄기차게 번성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30장까지, 그리고 민수기 31장부터서 사사기까지는 어떤 내용인고 하니까 땅 언약 성취. 하나님이 가나안 땅 준다고 아브라함에게 일찍이 약속했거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야. 하나하나 착착. 할렐루야. 그 다음에 룻기서에서 에스더까지는 어떤 내용인고 하니까 이거는 통치 언약 성취 섭리. 통치 언약이 성취된 거예요. 그 다음에 제2편에서 1편은 지금 창세기에서 에스더까지 있는 내용이고 역사 섭리를 통한 언약. 그 다음에 2편에서는 찬양을 통한 언약. 욥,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 다 이렇게 언약을 해. 찬양을 통해서 야, 노래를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후손들이 이기는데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틀림이 없고 정확하구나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한 거야. 그 다음에 그 이사야서에서 말라기까지는 이제 그 선지자 예언을 통한 언약인데, 대선지자를 통해서 언약은 이사야서 예레미야에 가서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여기까지. 그 다음에 소선지자를 호세아서에서 말라기까지 언약. 이게 3편으로 나눠져서 그러면 구약 다 해요. 그 다음에 제2권에서 제2권 그리스도 성취인데 마태복음에서 그 예수에 의한 성취. 그러니까 1장 마태복음은 직임에 의한 성취, 마가복음은 신분에 의한 성취, 누가복음은 사역에 의한 성취, 요한복음은 본성에 의한 성취, 그리스도의 성취. 그러니까 사도행전 1장 11절까지. 그 다음에 성령의 제2편에서 성령에 의한 성취가 이루어지는데, 성령에 의해서 사도행전에서 1장 8절 1절까지 나오는 건 예루살렘 교회 창립, 그 다음에 이방교회 설립, 그리고 로마 교회 설립 경위. 이게 바로 그 교회를 세우는. 그럼 그 교회가 지금 말하는 이런 교회가 아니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성장해 나가는, 이게 지금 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주 낮은 차원이 아니고 엄청 높은 차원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무나 이해를 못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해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보세요. 근데 지금 이제 그 제2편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한 성취가 바로 요한복음까지. 그 다음에 성령에 의한 성취가 교회 창립, 신약 교회 창립, 사도행전. 그러면 교회 창립해놓고 계속 얘기가 되는데 그 교회를 어떻게 하느냐? 양육을 해. 양육. 로마서에서 칭의의 복음으로 양육하고, 고린도 전후서에서 건덕의 복음으로 양육하고, 또 갈라디아에서 은혜의 복음으로 양육하고, 그 다음에 제3장에서는 무장. 그래서 무장, 뭐 진리로 무장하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이렇게 무장하는 내용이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서, 디도, 빌레몬. 그 다음에 투쟁에 의한 성취, 투쟁, 이 성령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유다서, 그러니까 유다서, 그러니까 이제 요한 1, 2, 3, 유다서까지 이게 투쟁이야, 투쟁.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성취, 주님이 성취하는 이거는 바로 예수님이 성취해 주시는데 이 요한계시록, 할렐루야. 그러면 지금 내가 얘기한 것이 성경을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통째로 얘기했어요. 별라 여러분들은 재미가 없으니까 그런지 <laughs> 놀라지도 않은데, 나 지금 맞아 내일 모레 80이니까 내가 그 전에 그렇게 오랫도록 성경을 연구하고 하루에 30장씩 읽느라고 기도하느라고 몸부림쳤어도 이게 안 들어왔어요. 할렐루야. 근데 지금 이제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공부한 것이 창세기, 출애굽기, 창세기 지금 애굽에서 고생하고 그 다음에 출애굽 시켰어요. 출애굽 시켜가지고 19장에서 이제 호렙 그 시내산 올라가는데 그 준비, 이 계명 수립 수여 준비를 시키는데 그렇게 하고 20장에서 계명 받잖아요. 그리고 이제 30장까지 33장까지 쭉 가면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가는 거야. 근데 그들이 막 우상 섬기면서 그게 깨진 거야. 그 십계명판이. 그 다음에 34장부터서 이제 다시 올라가서 모세가 판을 만들고 하나님이 거기다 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그 34장에서 레위기 27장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내용인고 하니까 장차 메시아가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새 생명의 세계로 이끌어 갈 것에 대한 구속의 역사, 이 속죄의 역사를 기록한 거야. 할렐루야. 자, 그러면 여기까지 지금 우리는 공부를 했어요. 레위기서 37장까지. 그러면 오늘은 드디어 좀 떼워 주실까요? 민수기서 들어갑니다. 민수기.
<clears throat> 예, 쭉 한번 띄워주시면 한번 읽어도 좋을 것 같아요. 여호와 제1권 여호와의 언약, 1편 섭리를 통한 언약, 창세기에서 에스더까지, 제1장 여호와 언약 섭리, 여기 지금 1장 창세기 1장에서 36장입니다. 2장 거기에서 인류 시조와의 언약 이제 1장에서 11장까지고, 선민 열조와의 언약 12장에서 36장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내려가서 또 제2장 자손 언약 성취 섭리, 여기가 지금 37장 창세기 37장에서 민수기 30장인데 1절은 언약 자손의 번성, 이게 창세기 37장에서 출애굽기 18장까지 나오는 내용이요. 어려운 가운데서 번성하는 거요. 잡초가 밟히면 밟힐수록 잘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이 밟히면 밟힐수록 잘 되고, 오늘날 우리의 신앙의 사람들이 핍박을 받고 어려움 당해도 역시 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2000년 기독교 역사는 어디서 자랐는고 하니까 피를 먹고 피밭에서 자랐어요. 환난 속에서, 고통 속에서, 시련 속에서. 그러므로 우리 신앙의 사람들은 다가오는 시련을 조금 더 겁먹지 말고 앞으로 전진하면서 믿음을 키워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 다음에 2절에서 시내산 언약 수립, 19장에서 레위기까지 언약 그저 쭉 얘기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광야 생활 제3절 광야 시련과 교훈, 이제 여기 들어가면서 이제 오늘 그 본문은 민수기 1장 47절로 마지막 절까지 읽었거든요. 자, 그럼 그 다음에 또 한번 띄워주세요. 계속. 예. <clears throat> 자, 대열 정비가 필요하냐? 여기는 지금 11지파의 대열 정비입니다. 여기 지금 1장에서 민수기 1장에서 2장이에요. 그리고 첫 번째는 지파별 개수, 지파별 몇 명인가, 인원이 각 지파에서 몇 명인가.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이 두령을 지명해 가지고서 그들로 하여금 전부 다 계수하도록 했습니다. 자, 12지파의 그 전체 전부 다 계수를 하게 만들었고요. 다 계속 내려가 봅시다. 60만 그 몇 명이죠? 3,350명인가? 그렇죠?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것은 대열 정비인데, 대열 정비 중에서 A번 지금 그 11지파에 대한 정비, 11지파에 대한 정비, 그 다음에 A번에 지파별 개수 여기 있습니다. 지파별 개수, 이게 지금 1장이에요.
1장 여기 지금 11지파 대열 정비를 하는데 지파별 계수, 지파별 모세와 아론이 두령을 지명하고 모든 회중을 계수함. 12지파의 촌이 아니고 총이요. 전체 그 말입니다. 12지파의 총 계수, 총 전체가 해서 모아놓은 것이 60만 3,550명으로 됐을 텐데, 예, 그렇게 돼 있어요. 총 개수가 맞아요. 60만 3,550명이에요. 60만 3,550명. 여호와께서 모세로 레위 지파에게 특별히 지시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본문을 읽었거든요. 딱 그 다음에 올려주세요. 계속. 자, 지파별 이제 여기 그러면 여기 지금 이제는 제2장에 넘어가는 거예요. 1장 끝나고. 그래요? 자, 봅시다. 지파별 진지 정비, 진지를 하고 이제 각 지파별로 깃발을 세워요. 깃발을 세우면서 그 밑에 다 모으게 하거든요. 그러면 봅시다. 회막 동편에는 유다 징기에 속한 자들을 다 모이는 거야. 회막 동편에는. 그 다음에 회막 남편에는 르우벤 지파 사람들 전부 다 거기에 속한 사람들이 다 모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중앙에는 레위 지파, 레위의 진과 함께 중앙에서 행진하는 것을 명령하셨다. 그러니까 이 레위 지파가 굉장히 중요하죠. 레위 지파가. 근데 그러니까 12지파가 전부 다 계수에 들어가는데 레위 지파만은 계수에 안 들어가. 계수에 안 들어가는데 그 사람들은 몽땅 다 뭐 하는 일을 하느냐 하니까 성막 봉사하는 일, 성막을 뭐 회막을 치고 회막을 거두고 운반하고 이런 모든 일을 레위 지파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지파가 만약 그런 일을 하다가는 그냥 죽어. 그냥. 근데 지금 여기에 하나하나 이 명령은 뭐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하기 싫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뭐 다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했으니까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거든요. 아멘이죠? 아멘. 자, 그럼 내려가 볼까요? 자, 회막 레위는 중앙에서 하고 그 밑에 보니까 예, 회막 서편에는 에브라임 징기에 속한 사람들, 또 회막 북편에는 단의 징기에 속한 사람들. 그러면 지금 여기 벌써 민수기서 1장부터서 2장을 했네요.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이것은 내가 얘기하는 것은 그냥 이것만 얘기해 주면 여러분들은 우리가 적어도 이 성경 공부를 하려 그러면은 2시간, 3시간 해야 되겠죠. 3시간. 그래서 한 절 한 절 읽어가면서 막 맞춰가면서, 야, 진짜, 이제 그런 날이 와야 돼. 여기가 다 그러면, 이게 제가, 레위인을 그 중앙에다가 하고 성막 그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는 동서남북으로 해서 각 지파별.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그 성막에 하나님께서 이제 불이 내려서 이제 이렇게 비춰주고 이제 그 불기둥이 서면 성막에서 먼저 다 준비해가지고 일어나서 가면 그 대열대로 다 가는 거야. 그러면 이 대열이 왜 중요하냐? 구약에서도 이 대열을 이렇게 세웠는데 신약에서도 교회가 세워져서 교회가 정상적으로 성장해 가려 그러면은 대열이 정비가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다시 말하면 구성이 제대로 조직이 안 되면은 오합지졸 얘기가 안 되는 거야. 딱 책임져서 해주면 다르잖아요. 난 여기 와서 보니까 막 보통 교회 가면은 뭐 집사 돼야 아니면은 집사 되고 뭐 한 3년 돼야 뭐 안수 집사 되고 5년 돼야 장로 되고 또 이제 그렇게 이제 순서가 있어. 그렇게 하면서 또 이제 뭐 찬양대도 하려 그러면은 세례 안 받은 사람은 얼음도 없고 세례를 딱 받아야 찬양대에 들어갈 수가 있고, 그렇게 전부 다 주일학교 선생 마찬가지예요. 전부 다. 근데 여기는 무조건 하고 다 그냥 우리 청년도 오면 넣고 다 넣고 넣어서 돌아가게 아주 멋지게 잘하더라고요. 어쨌든 그런데 보세요. 이 회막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동서남북을 전부 다 진기를 세워가지고 조직적으로 해서 밀어나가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 이제 민수기서에서 주어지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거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영원한 이러한 교회를 만들어 해 나갈 것을 보여준 것인데, 그런데 유감스럽게 민수기서 1장에서 9장까지는 광야생활 준비지만 10장부터 25장까지는 말하자면은 세대 교체. 그동안에 이들이 같이 가가지고서 지금 저 가나안 땅 정복하고 돌아와가지고 보고를 해요. 보고를 하는데 여호수아 갈렙은 가자. 저들을 지키는 이미 신은 떠나버렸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아무리 그들이 키가 구척 같고 아무리 돌성으로 잘 쌓아놨더라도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가 점령하러 들어가자. 그런데 10사람이 반대한 거야. 아니야. 그 사람들은 기골이 장대하고 성은 돌성으로 잘 싸졌고 여기서 보다시피 거기서 따가지고 온 포도는 두 사람이 들어야 될 만큼 그렇게 무성하고 이렇게 잘 먹고 잘 살아서 그 사람들하고 우리 비교를 하면 우리가 보기에도 우리는 메뚜기 떼에 지나잖아요. 메뚜기. 그러니까 그들과 싸우면 안 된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신본주의 하나님의 그 역사가 그냥 좌절되고 그들 때문에 결국은 들어가는 걸 포기하고, 그래서 그때부터서 그들이 40년이라는 그거 한순간 결정 잘못해서 40년이라는 긴 세월을 하면서 전부 다 민수기 10장에서 25장까지 세대 교체 전부 거기서 다 죽고 제2세들 거기서 살아가지고 그 다음에 신명기에서 제2 교육을 해가지고 그들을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거야. 할렐루야. 자, 그러면 오늘 민수기 입문을 하면서 다시 서론으로 돌아가 가지고 우리 새벽기도회 때, 아, 참 너무 은혜된다. 너무 은혜된다. 아이고, 첫날 무슨 말을 하려고 이렇게 했을까? 나는 설교자니까 그러잖아요. 여러분들도 딱 와서 설교 딱 보고 본문 보면 아, 제목이 무엇이겠다 대강 나온다고. 아, 근데 기발하게 그 제목을 <laughs> 만들었어요. 성경이란. 아, 근데 보니까 맞아. 성경이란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야. 우리 다 나야, 나. 이걸 갖다가서 설명한 것이 바로 성경이야. 하나님의 말씀이야. 야, 얼마. 우리 목사님이 그 내용을 알고 했는지 모르고 했는지 난 모르겠어요. 난 모르겠어요. 그러나 내가 받아들이기는 너무 놀라운 거야. 너무 놀라운 거야. 에? 장로님 안 그래요? 네. 이 성경이란 뭐야? 사람 자체라니까, 자체. 장로님. 예? 아이고, 장로님이 그렇게 형편없게 만들어진 자체가 존재가 아니고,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들에게 복을 주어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이 충만하라. 할렐루야. 야, 이걸 하나님이 설명하려고 창세기 1장부터서 36장까지, 그 다음에 37장에서 민수기까지, 민수기에서 또 이제 사사기까지, 사사기에서 에스더까지 쫙 설명을 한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설명된 것이 너무너무 놀라우니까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다음에 예언을 통해서, 야, 그러니까 성경 하나하나 내가 가는 게 재미가 있어요, 없어요? 재미있어요, 재미있어. 아, 그리고 시작에 딱 들어가서 보니까 그리스도 구약의 성취, 마태복음 1장에서 4장까지 구약 성취. 그 다음에 5장부터서 직임에 의한 성취. 와, 신분에 의한 성취, 사역에 의한 성취. 예수님, 전부 다 예수에 대한 얘기거든요. 예수에 대한.
하, 참. 나도 더 말 안 할게. 뭐가 더 말 안 해도 되죠? 뭐 다 이해가 된 것 같으니까. 일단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레위기를 지나서 민수기 가는데, 민수기 통해서 인생의 허무함을 바로 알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간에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열심히 충성봉사하다가 주님 오라 하실 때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당당하게 주 앞에 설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식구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면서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하십시다.